안녕하세요. 집나간 아들입니다. 오늘은 양배추와 깻잎을 이용한 아주 상큼하고 맛있는 요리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칼로리가 낮지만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요리니까 여러분들도 집에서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. 먼저 농약이 묻어있을지도 모르는 양배추의 겉면은 벗겨주시고요. 반으로 갈라 적당한 크기로 손질해 줄 겁니다. 손으로 한 장 한 장 뜯어주시면 되는데요. 귀찮으신 분들은 칼을 이용하셔도 상관없어요. 손질된 양배추는 흐르는 물에 잘 씻어주시고요. 깻잎의 꼭지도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. 깻잎도 손질이 끝났으면 식초물이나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 농약을 제거해줍니다. 이제 상큼한 양념을 만들어줄 겁니다. 물 1L, 올리고당 200ml, 소금 2스푼, 맛술이나 소주 50ml, 청양고추 2개를 넣고 잘 끓여줍니다. 양념을 끓이는 동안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. 깻잎에 양배추를 감싸서 차근차근 놓아주시면 됩니다. 반찬통이 꽉 찰 정도로 예쁘게 놓아주시면 돼요. 양념이 끓으면 식초 200ml를 넣고 조금만 더 끓이시다가 꺼내주시면 돼요. 준비된 재료에 양념을 부어주시면 되는데요. 식힐 필요 없이 뜨거운 양념을 그대로 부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짠! 정말 맛있는 요리가 완성됐습니다. 바로 드셔도 상관없는데요. 약간 식힌 뒤에 뚜껑을 닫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저는 그냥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.